패션 전문 브랜드 디콜의 이름으로 선보이는 summer 핫팬츠 사 종 세트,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시원하고 차가운 쿨쿨쿨 원단, 바지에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 같은 차가움. 공인시험기관 냉감성 측정 테스트 완료. 확실한 냉감 효과. 바지 사이로 바람이 술술 통하니까 땀을 흘려도 달라붙을 걱정 NO! 테니스공 한 개와 비슷한 초경량, 입은 듯 안 입은 듯 마술 같은 가벼움. 상하 좌우로 쫙쫙 늘어나는 사방스판. 성인 두 명이 덜덜덜 말아도 비틀어 짜도 주름 걱정 NO! 여름철 뜨거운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하게. 이제 한여름에도 시원하고 상쾌하게 디콜의 이름으로 패션까지 업그레이드. 광폭 허리벨트가 뱃살 커버는 기본, 복부를 편안하게. 밑으로 갈수록 좁아 보이는 tapered fit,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 주머니 부분은 이중 원단을 사용, 튼튼하고 세련된 패션 연출. 집에서는 편안하게 평상복으로, 무더위에 외출할 때는 외출복으로, 여름철 조깅이나 간단한 운동복으로, 휴가나 피서지에서는 바캉스룩으로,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동전으로 긁어도 보풀하기 걱정 NO! 물을 뿌리면 또르르! 갑작스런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세탁을 해도 툭툭 털어주면 금세 건조 끝! 주먹처럼 작게 말리니까 휴대도 간편하게. 디콜 여름 상품 런칭 기념 대파격 할인! 세련된 구부 인디언, 행운의 상징 구부 네잎클로버, 멋스러운 구부 페이즐리 문양의 캐주얼한 칠부 땡땡이까지 사 종 모두를 드리는 금액이 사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패션 전문 브랜드 디콜의 이름으로 드리면서도 가격은 상상 초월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배가 많이 나온 분들을 위해 허리가 쭉 늘어나는 특대 사이즈도 있습니다. 뱃살이 많은 분들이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 지금 선택하세요.
이것만은 꼭 확인하세요. 시중에 판매되는 비슷비슷한 제품하고는 차원이, 차원이 다릅니다. 옷은 브랜드가 중요한 거 아시죠? 브랜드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디콜은 패션 전문 브랜드답게 넓은 광폭 밴드를 채택해서 복부 전체를 부드럽게 눌러주니까 배가 처지거나 뱃살이 많은 분들이 입어도 편안하고요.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tapered fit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까지. 올여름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로 시원하게 보내십시오.
패션을 선도하라. 쿨쿨쿨 추위를 만끽하라. 패션, 기능성, 실용성을 동시에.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사 종 세트. 첫째, 얼음장 같은 시원함. 시원하고 차가운 쿨쿨쿨 원단. 바지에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 같은 차가움. 공인시험기관 냉감성 측정 테스트 완료. 확실한 냉감 효과. 바지 사이로 바람이 솔솔 통하니까 땀을 흘려도 달라붙을 걱정 NO! 둘째, 편하다. 테니스공 한 개와 비슷한 초경량. 입은 듯 안 입은 듯 마술 같은 가벼움. 상하 좌우로 쫙쫙 늘어나는 사방스판. 성인 두 명이 덜덜덜 말아도 비틀어 짜도 주름 걱정 NO! 셋째, 멋스럽다. 광폭 허리벨트가 뱃살 커버는 기본. 복부를 편안하게. 밑으로 갈수록 좁아 보이는 tapered fit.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 주머니 부분은 이중 원단을 사용. 튼튼하고 세련된 패션 연출. 넷째, 실용적이다. 동전으로 긁어도 보풀하기 걱정 NO! 물을 뿌리면 또르르. 갑작스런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세탁을 해도 툭툭 털어주면 금세 건조 끝! 주먹처럼 작게 말리니까 휴대도 간편하게.
어찌나 편한지 마치 안 입은 것 같아요. 주름도 안 지고요.
가볍고 시원해서 정말 좋아요.
바람이 솔솔 통하니까 냉장고에서 갓 꺼낸 느낌이에요.
집에서는 편안하게 평상복으로, 무더위에 외출할 때는 외출복으로, 여름철 조깅이나 간단한 운동복으로, 휴가나 피서지에서는 바캉스룩으로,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배가 많이 나온 분들을 위해 허리가 쭉 늘어나는 특대 사이즈도 있습니다. 뱃살이 많은 분들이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 지금 선택하세요. 패션 전문 브랜드 디콜의 이름으로 선보이는 서머 핫팬츠 사 종 세트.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시원하고 차가운 쿨쿨쿨 원단. 바지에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 같은 차가움. 공인시험기관 냉감성 측정 테스트 완료. 확실한 냉감 효과. 바지 사이로 바람이 솔솔 통하니까 땀을 흘려도 달라붙을 걱정 NO! 테니스공 한 개와 비슷한 초경량. 입은 듯 안 입은 듯 마술 같은 가벼움. 상하 좌우로 쫙쫙 늘어나는 사방스판. 성인 두 명이 덜덜덜 말아도 비틀어 짜도 주름 걱정 NO!
여름철 뜨거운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하게. 이제 한여름에도 시원하고 상쾌하게. 디콜의 이름으로 패션까지 업그레이드. 광폭 허리벨트가 뱃살 커버는 기본, 복부를 편안하게. 밑으로 갈수록 좁아 보이는 tapered fit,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 주머니 부분은 이중 원단을 사용, 튼튼하고 세련된 패션 연출. 집에서는 편안하게 평상복으로, 무더위에 외출할 때는 외출복으로, 여름철 조깅이나 간단한 운동복으로, 휴가나 피서지에서는 바캉스룩으로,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디콜 에어로 쿨링 팬츠. 동전으로 긁어도 보풀하기 걱정 NO! 물을 뿌리면 또르르! 갑작스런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세탁을 해도 툭툭 털어주면 금세 건조 끝! 주먹처럼 작게 말리니까 휴대도 간편하게. 디콜 여름 상품 런칭 기념 대파격 할인! 세련된 구부 인디언, 행운의 상징 구부 네잎클로버, 멋스러운 구부 페이즐리 문양의 캐주얼한 칠부 땡땡이까지 사종 모두를 드리는 금액이 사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패션 전문 브랜드 디콜의 이름으로 드리면서도 가격은 상상 초월 이만 구천팔백 원. 허리가 쭉 늘어나는 특대 사이즈도 있습니다. 뱃살이 많은 분들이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 지금 선택하세요.